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바이오인식 출입보안, 근태관리 시스템 및 제품 공급. 슈프리마에이치큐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 비용률은 88%로 보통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4%, 비용의 증가율은 0.4%입니다. 매출은 21년까지 정체 후 22년 대폭 감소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12%, 당기순이익률은 49.6%로 다소 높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매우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급여 비용이며 그 외 원재료비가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21%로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21%가량을 유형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다만 모든 생산활동은 외주로 돌리기에 자본적 지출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10%로 매우 적은 편이며 유동 비율은 490%로 매우 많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기타 부채입니다. 차입 규모는 매우 적으며 재무구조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10.2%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10년간 자사주 매입만 5회 총 124억 원 실시하였습니다. 이상 슈프리마에이치큐였습니다.